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훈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미국 시장 급등 영향으로 상승 출발을 했는데요. 음, 장중에 코스닥 같은 경우 마이너스 전환이 되는 모습도 있었고요. 결국, 어, 플러스 마감하긴 했지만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상승 삼 일차가 되는 날이죠. 어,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 급락으로 월요일 시초가 급락 출발했는데 강한 양봉으로 시가 대비 강하게 상승했었고요. 어제 급등을 하고 오늘 시초가 코스피 이백 기준으로 일 퍼센트 상승 출발했는데 정확히 십일 선에서 저항 부딪히고 음봉이 나왔습니다. 장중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까지 눌렸다가 플러스 영 점 사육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십일 선에서 십일 선과 이십일 선, 십일 선에서 출발해서 십일 선과 이십일 선에 해당하는 삼십 분의 백이십이 평, 이백사십이 평, 여기 십일 선, 이십일 선 자리입니다. 거기서 정확히 저항을 받고 마이너스 영 점 사구 퍼센트까지 늘렸다가, 눌렸다가 플러스 영 점 영일로 마감을 했죠. 단기 급등에 대한, 어, 저항에서의 단기 차익 매물, 어, 실현이 됐습니다. 차익 매물 출회가 됐고요. 기관에서 매물을 많이 쏟아냈는데 현물 쪽에서 보면 기관이, 음, 코스피 시장 구천억, 코스닥 시장 칠백억 매도했는데 외국인이 선물 시장에서 팔천칠백팔십억 매도를 좀 내놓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현물 시장에서 매수했는데 선물에서 매도를 하면서 지금 완연한, 어, 강세장이 아니라 단기 상승이 나오는데 저항이 있기 때문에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된 거죠. 그래서 지난 일요일 영상에서는 미국 시장이 금요일 날 급락했지만 월요일 아침 매수 기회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고요. 어제 영상에서는 이제 상승 삼 일차에 십일 선, 코스피, 코스닥 십일 선 부근 저항에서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종목을 상승 삼 일차에 추격 매수하면 호구된다라고 알려드렸죠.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 상승 삼 일차에 시초가 사 퍼센트 출발해서 거의 보합까지 눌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월요일 마이너스 출발해서 삼 일 연속 상승이 나오다가 오늘 플러스 이 퍼센트에서 보합까지 눌렸다가 그나마 마지막에 플러스 일 퍼센트로 아랫꼬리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삼성 에스디아이를 월요일 날 아침에 빠졌을 때 매수 사인을 드렸고 오늘 시초가 부근에서는 단기 청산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것들을 뭐 유튜브에서도 알려드렸고 또, 어, 무료 카톡방, 단톡방에서도 이런 이야기들을 알려드렸었죠. 영상 아래 설명란에 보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가 있고요. 어, 비밀번호는 공일일칠입니다. 공일일칠. 자, 오늘 어, 테슬라 주가를 또 다시 안 볼 수가 없는데 테슬라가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최근 파동을 보면은 작년 유월에 백칠십육이었어요. 거기서 구백육십까지 올라갔으니까 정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거죠. 사백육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걸로 나오는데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연속 상승이 나오다가 특히나 이렇게 가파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중장기 상승을 보이다가 이렇게 가파라진 상승을 보여, 보이고 그리고 나서 거래가 터지면서 윗꼬리가 길게 만들어지면 단기적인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단기적인 고점이 가까워졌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급등에 대한 어, 매물 소화 조정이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추격 매수 당연히 테슬라 입장에서도 추설, 추석, 추격 매수하면 안 되는 거고, 어, 테슬라가 급등하면서 사실 어, 우리나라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 뭐 대표적으로 삼성 에스디아이와 어, 센트럴모텍 같은 종목이 뭐 폭등을 한 건데요. 어, 센트럴모텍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시초가 급등 출발 이후에 음봉이 어, 시가 대비 강한 하락세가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절대 이렇게 어, 급등을 한 이후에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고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의미 있는 돌파 파동 이후에 눌림목 어, 주도주 조정시 매수를 항상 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보면은 삼성전자도 시초가 대비 차익 매물이 출회됐고, 반도체 관련주도 전반적으로 보면 차익 매물 출회되면서 마이너스로 빠진 종목들이 많았고요. 어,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도 음봉이 훨씬 많죠. 어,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시가는 테슬라 영향으로 급등 출발했지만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음봉으로 형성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역사적 신고가를 형성하기 전에 장기 박스권 흐름에서 강한 상승, 조정, 상승의 형태고, 또 조정이 나온다면 또 조정 시 매수를, 분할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을 건데요. 내일 흐름이 어, 중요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시장이 그나마 야, 강하게, 어, 저점에서 강하게 반등을 하고 눌림은 완만하게, 어, 상대적으로 강하지 않게 눌림이 나오면서 이 단기 반등의 힘이 살아있는 형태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고, 조정이 양호하게 나온다면 또 좋은, 어, 지난 월요일처럼 그런 좋은 매수 기회가 나올 수도 있겠죠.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어, 반도체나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주 차익 매물이 좀 출회되면서, 어, 좀 조정이 나왔었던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가 급등을 했고요. 또 정치 테마주 중에서 윤석열 테마주가 어제 이어서 급등을 하다가 차익 매물이 좀 출회되는 모습이 있었고, 새롭게 홍정욱 전 의원이 뭐 종로에 출마한다는 설이 돌면서 홍정욱 관련주들이 어, 급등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음, 일단 우한폐렴 관련주 중에서 새롭게 급등한 종목이 신풍제약인데요. 어, 오늘 새롭게 우한폐렴 관련주로 어, 분류가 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에 말라리아와 에볼라 치료제 등이 효과를 보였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 신풍제약이 급등을 한 거죠. 그래서 신풍제약은 어, 말라리아 치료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요. 또 에볼라 관련해서도 기술력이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한가로 최근에 이 박스권의 움직임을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대금도 무려 이천이백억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어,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관심 종목군에 넣어야 되겠고요. 최근 이 장기 흐름, 이 년 이상의 흐름을 봤을 때 이천십칠 년 팔월 이후 지금 육백 거래일의 흐름상 신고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최근 박스권을 돌파했을 뿐만 아니라 어, 최대 거래량, 이 년 최대 거래량을 어, 넘어서는 강력한 거래대금을 수반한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내일 이후에도 좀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고 눌림시 매수를 노려봐야 되겠고요. 내일 이제 이 자리를 갭으로 출, 떠서 갭으로 돌파를 해서 그 자리를 지킨다면 그 다음 어, 요런 거래 터진 대량, 대량 거래 윗꼬리 음봉, 어, 요런 자리가 이제 저항이 되겠죠. 저런 자리를 확인하러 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뭐 지금 이 신종 코로나, 어, 우한폐렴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게 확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한폐렴 관련주가 계속 그 안에서도 순환매를 돌고 있는데요. 이 확산이 지속되는 구간까지는 음, 순환매가 돌고 급등했던 종목이 빠졌다가도 한 번씩 반등이 나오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어, 좀 안타까운 일인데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돼서 계속해서 확산되는 구간에서만큼은 신풍제약을 관심을 갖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 홍정욱 전 의원 관련주들이 어, 지난 팔월, 구월 달에 굉장히 세게 움직였었어요. 근데 그때, 어, 홍정욱 전 의원, 전 의원 딸이 마약 밀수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급락을 하고 한동안 횡보를 하다가 최근 시장 급락할 때 한 번 더, 어, 급락을 한 상태에서 저점을 깼다가 지금 들어올렸는데 종로 출마설이 나오고 있는데 출마할지 안 할지도 사실 모르고 출마한다고 해도 현재 이낙연, 어, 전 총리 지지율을 봤을 때는 당선 가능성이 쉽진 않죠. 근데 잠재 대선 후보로서 계속돼서 언급될 수 있는, 어, 인물이기 때문에 음, 테마주로는 계속 움직임이 나올 수 있죠. 빠졌다가 올랐다가. 근데 이제 역배열 상태에서 올라왔습니다. 역배열 상태에서 올라왔고 여기서 이제 갭으로 급락을 했었거든요. 이런 자리가 강력한 저항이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내일 올라왔을 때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고 지금 육십일 선, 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 다 이제 역배열 상태에서 오늘 돌파를 했거든요. 이 급등에 대한 조정이 눌림이 분명히 한 번은 어떤 식으로 나올 겁니다. 눌렸을 때 기다렸다가 다시 눌렸다가 매수세가 들어올 때 들어가면 다시 한번 올라가는 힘이 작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일보다는, 음, 내일 뭐 오후장이나 그 다음 날이나 눌림을 기다리고 나서 다시 바닥을 분봉상 다지고 매수세가 들어올 때 들어가면 단타 수익이, 어, 좀 쉽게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홍정욱 전 의원 관련주로 대장주로 움직였던 종목이 대표적으로 고려산업 케이엔엔인데 지금 케이엔엔이 고려산업보다 움직임이 더 강한 모습이고요. 후발주로 한국프렌즈, 한창산업, 뭐 디지털 조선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오늘 반도체 관련주, 어, 전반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는 가운데 어, 제약바이오 일부, 일부 종목의 매수세가 유입되었는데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 기술 수출 이슈로 지난번에 상한가 가고 급등하다가 조정이 나왔죠. 근데 이 저점을 계속 지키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바닥 패턴을, 어, 박스 바닥 패턴을 만들고 지난번 이 장대 음봉의 중심에서는 일단 단기 저항 청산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강한 저항에 부딪히고 빠졌는데 저점을 지키면서 계속 저점에 빠질 때마다 저점 매수세가 들어왔고 결국 오늘 사상 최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흐름이 나타났고요. 어, 다시 한번 기술 수출 관련, 어, 공시나 뭐 뉴스가 또 나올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오늘 시간에서 이 점 삼칠 퍼센트 어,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내일 아마 시초가가 상승 출발할 거고요. 어, 상승 시도가 나올 텐데 오늘 이미 급등하고 내일도 급등했을 때 추격 매수하면 리스크가 크겠죠. 이미 급등 조정 급등의 형태인데 내일 아침에 또 급등하면은 거기서 추격 매수하면 리스크가 클 거고요. 좀 조정을 기다려서 한번 매수 타점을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저도 이 종목을 장중에 못, 장중에는 못 보고 있다가 다른 거 보고 장중에는 못 보고 있다가 마지막에 여기서 어, 발견을 했어요. 마지막에 여기서 이제 장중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이 종목을 발견을 해서 거기서, 어, 종가 매수 차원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매수 내역 키움증권 공육공육 차트에서 매매 내역을 보면, 어, 장중 고가를 돌파하는 걸 보고 나서 일봉과, 음, 주봉 흐름을 확인하고, 어, 뒤늦게 이제 칠만 칠천 원 부근, 그리고 종가에 이렇게 분할로 매수를 했고 내일 아침에 상승 시 분할로 청산할 예정입니다. 절대 내일 아침에 상승 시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장중에 이제 조정을 확인하고 이쁘게 양호한 조정이 나온다면 한번 공략을 해볼 수 있을 거고, 이 급등 이후에 매물 소화를 아주 이쁘게 하고 다시 한번, 어, 박스 돌파, 계단식 상승이 지금 사상 최고가 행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디가 고가가 될지, 음, 사상 최고가 랠리가 얼마나 이어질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데 지금 현재 제약 바이오의 대장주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사상 최고가 행진이고, 어, 기술 수출 공시가 나올 것들이 남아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에스케이케미칼이 어, 장중 이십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는데요. 어, 좀 전에 봤던 알테오젠은 시총이 일조 일천억 원 수준이고요. 어, 에스케이케미칼은 한 팔천억 정도 되는 시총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이 작지 않죠. 시총이 꽤 되는 종목들입니다. 어, 중형주에 가까운, 어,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시총이 이렇게 좀 되는 종목이 오늘 이렇게 거래가 움직임이 컸습니다. 이 종목도 거래대금 천삼백억 정도 터지면서 꽤 강한 거래가 실렸는데요. 당연히 여기가 저항이죠. 전고점이면서 이게 무슨 선이에요? 사백팔십일 선, 우하향 중인 사백팔십일 선에 처음 만날 때 조심해야 된다. 이 얘기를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 수차례 드렸는데 오늘 정확하게 고점이, 어, 이 사백팔십일 선에서 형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에스케이케미칼 매매 내역을 보면 제가 좀 물량을 많이 들고 있었는데 매매 내역을 보면요. 여기서 음, 이 사백팔십일 선 부근에서 분할로 전량 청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천오백 주, 어, 이백오십칠 주, 칠십팔 주, 천칠백 주, 어, 육백 주 뭐 이렇게, 어, 몇천 주를 들고 있다가 바로 이 자리 일봉상 사백팔십일 선, 그리고 이 장대 양봉의 종가도 또 저항이고요. 그리고, 음, 기본적으로, 어, 장대 음봉의 중심, 두 번째 장대 음봉의 중심도 마찬가지로 또 저항이 될 수가 있죠. 두 번째 장대 음봉의 중심이 그 다음날 장중 고가입니다. 그 자리가 바로, 어, 사백팔십일 선 부근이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항이 겹쳐 있는 자리에서 당연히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저항이 많은 자리에서는 이렇게 오늘 장 끝까지 밀렸는데 반등이 중간에 없이 밀렸잖아요. 왜 그랬냐? 바로 역배열, 이십일 선 우하향 역배열 상태에서 올라온 상, 역배열에서 올라왔고 첫 번째 역배열에서 올라왔는데 저항이 여러 개가 겹쳐 있는 자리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오늘 분봉상 굉장히 세게 올라갔음에도 그 이후에 반등이 없이 쭉 밀렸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을 소화하고 나서 다시 급등에 대한 매물을 소화하고 눌림이 양호하게 나온다면 다시 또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코스닥 시총 일 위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어, 지난번 전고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이렇게 조정이 양호하게 완만하게 조정이 나왔죠. 사백팔, 아니, 이백사십일 선, 이 검정색 선 이백사십일 선 저항이었고요. 이백사십일 선 지지가 되는 자리에서 어제 오늘 저점을 찍었고, 어, 시초가에서 눌림이 나왔다가 다시 시가를 회복하는 도찌 흐름이 됐습니다. 시장은 음봉으로 밀렸고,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음봉으로 밀렸었는데, 어, 오후장에 다시 들어올리는 저점 매수세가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백사십일 선 이 검정색 선 올라타고 지지받고 다시 한번 전고점 테스트를 해보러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 창해 에탄올이 시초가 칠 점 구 퍼센트 출발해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는데요. 전고점에서 결국 부딪혔습니다. 어, 자연스러운 저항이죠. 어, 항상 이런, 어, 긴 윗꼬리에서는 저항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걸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특히나 항상 이 짧은 차트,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어, 보시기 편하시라고 이렇게 기간을 백으로 해서 보여드리는데, 항상 긴 기간을 일봉상 긴 기간 또는 주봉 월봉을 보면서 중장기 저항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이 저항에서 지금 지난번에도 부딪혔고 다시 한번 오늘도 이 저항에서, 어, 부딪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저항에 부딪힐 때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고요. 손소독제로, 손소독제 원료로 활용되는 주정을 생산하는, 어, 창해 에탄올이 이 신종 코로나 때문에, 어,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약간 테마주 성격으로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또 오늘 신라 에스지도 지난번 상한가에, 어, 어제 윗꼬리 음봉 나오고 오늘 아래쪽에 백이십일 선과 삼일선에서 지지가 나오고 급등을 했는데요. 역시나 이것도, 어, 전일 윗꼬리도 있지만 여기 이 하락하다가 이 장대 양봉의 중심이죠. 거기서 지지 시도가 나오다가 깨졌고 거기가 이제 저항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저항 자리에서는 당연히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고 분할 수익 실현을, 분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거죠. 어, 오늘 분봉을 보면은 아주 이쁘게 상승이 나왔어요. 일단 먼저 십오 분봉을 보겠습니다. 아까 일봉상 지지선이 겹쳐 있는 자리고 십오 분봉상 강하게 상승한 이후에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는데 이 십오 분봉 이십이 평 아래에서 횡보를 하다가 저점을 깨지 않고 십오 분봉 이십이 평, 십오 분봉 이십이 평을 올라타면서 어제 횡보하던 박스를 돌파했죠. 그리고 눌림이 나오고 십오 분봉 이십이 평이 우상향으로 바뀌면서 눌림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봉상 저항 자리에서 부딪히고 축 빠졌는데요. 삼 분봉으로 보면은 이제 여기서 음, 상승 조정 이중바닥 형태를 만들고 저항을 돌파하면서 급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봉상 지지 영역이면서 십오 분봉상 의미 있는 바닥을 만들고 그러면서 삼 분봉상 거래가 들어오면서 상승하기 시작할 때 매수를 한다면 단기간에 이런 고수익을 챙길 수가 있게 됩니다. 음, 오늘 이거 같이 어, 방송에서는 브이아이피에서는 같이 매매를 했었는데요. 매매 내역을 보면 이렇게 돌파를 하고 분할 매수를 하고 저항에서 분할 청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수익을 단순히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수익을 냈느냐, 어떤 근거, 원칙과 기준에 입각해서 수익을 냈느냐, 그래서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부분, 절대 어, 막 급등하는 종목 따라가서 기준과 원칙 없이 그냥 추격 매수해서 운 좋게 수익 내는 그런 잘못된 습관 기우시, 음, 만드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결국 다시 다 토해내게 된다, 된다는 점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장에, 우리 시장의 주도주는 뭐 누가 뭐래도 음, 대형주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고요. 주도 섹터 반도체 관련주, 어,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 그쪽에서 지금 단기 급등에 대한 조정이 시작되는 형태고요. 이 조정을 기다려서 다시 이 주도주, 주도 섹터에서 또 매수 기회를 찾아야 되겠고, 그럴 때 이제 대체 종목, 어, 단타가 가능하신 분들은 뭐 예를 들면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 근데 이쪽은 너무 많이 올라서 너무 많이 올랐고 어, 또 이제 많이 오른 상태에서 뭐 최대 주주 매도라던가 이런 게 나오면서 꺾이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어, 리스크가 조금 큰 상황이고요. 어, 좀 많은 노하우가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게 어떤 테마가 상승하기 시작하는, 확산하기 시작하는 구간에서는 초보자도 비교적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크게 확산된 이후에 어, 종목이 압축되고 슬림화되고 어, 변동성이 커지고 급등락을 반복할 때는 초보자는 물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잘못 물리면 어, 수개월 또는 수년 동안 그 자리를 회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꼭 어, 고민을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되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도 정치 테마주 어제 오늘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정치 테마주에서도 단타, 단타로서는 계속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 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이티가 시장을 주도했는데 아이티가 잠깐 쉴 때, 그럴 때 이제 또 제약 바이오 오늘 알테오젠이나 뭐 SK케미칼 세게 움직였는데 어, 아이티가 세게 움직이다가 쉴 때 제약 바이오 쪽으로 또 순환매가 살짝 돌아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주도주 꼭 체크를 해 놓으시고 어, 주도주 눌림목 매수 노려보셔야 되겠죠.
이천이십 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일 플러스 일 이벤트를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벤트를 시작한 거죠. 어, 이천이십 년 처음이자 마지막 일 플러스 일 이벤트니까요. 관심 있는 분은 공일공 오칠오 공공오팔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빠르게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